통일교 특검을 하게 되면 저는 너무 기대가 돼.
것 같은데.
이게
국회의원들 중에 누구누구가 통일교에서 시켜준 애다.
아니 통일교 장학생이다 이런 식의 아예 그
예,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예.
출마 자체가 그쪽에서 세팅했다.
예, 출마부터 세팅하고 자금 지원, 조직 동원 다 해줘가지고 저걸 당선시켰다. 그거를 또 숨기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당시에 이제 그 한나라당 의원들이 그런 사람들 많았었는데 동문들이나 이렇게 만나면 아니 선거 치를 때 돈 많이 필요하다는데 그거 다 힘들었겠다. 어떻게 했어? 그러면 아우 나는 뭐 통일교가 도와줘서 편하게 했다. 이런 식으로 그럼 꺼리낌 없이 얘기를 해가지고 그걸 들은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를 해준 거야. 기가 막혀가지고. 그게 하루 이틀 그렇게 됐을 리가 없고 나경원 같은 사람이 요새 지금 천정궁 갔다 온 게 아닐 거고 그런 면면한 전통을 갖고 있는 정당에서 이 통일교를 선거에다가 활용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을 리가 없다고 저는 옛날부터 여겨왔고 개인적으로 좀 악감정도 있어요.
예. 예.
왜 통일교는 나한테는 아무런 제안을 안 했는가?
그런 감정 나오지. 그건 나올 만해.
<laughs> 예, 왜 사람을 무시하는가?